저희 매장에서 아마 최고가의 렌즈일 건데
최고가?
이게 대략적으로 한 육십 년대쯤에 한 천팔백 대 정도만 나왔던 제품이고요.
얼마예요?
요게 지금 렌즈만
어, 나 만지지 말아야겠다. <laughs>
가장 인기 있는 올드 렌즈 중에 하나인 제품이고 삼십오 밀리미터 그 에프 투 육군 팔매라는 렌즈거든요.
네. 어, 이거 별로 좋다, 이거. 아. <laughs>
빈 대표님 오늘 어떻게 여기 또 오시게 됐습니까?
일본에 올해 처음가 갔을 때 중고 매장들이 엄청 많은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 진짜. 보는 재미가.
아, 여기가 중고 매장이에요?
어, 그렇게 알고 왔는데?
아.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충무로 사진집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현우 과장이라고 하고 <laughs> 아,
아, 어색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게 편집하고 하니까 궁금해서 왔어요, 그냥. 사실 뭐 저도 빠지기 싫었거든, 사실. 이게 펼쳐놓으니까 빠졌네. <laughs> 아까 이게 이천육 년도라 했잖아요. X, 엑스원. 그러니까 이천육, 칠, 팔 요 정도에 하나씩 이렇게 샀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한참 잊고 살았지. 잊고 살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샀어요, 그냥. 공공칠 유행할 때예요, 그때.
영화 나오고.
어, 영화 나오고.
네.
아니, 공공칠 사면서 이제 시작된 거예요. 요거 사고서, 그래서 요거, 이게 엠 텐 알 블랙 페인트. 그 다음에 엠 십일 샀구나, 엠 십일. 요거, 요거. 아, 지금 라이카 중고들이 괜찮아요, 가격이?
중고들은 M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가격 방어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 뭐 에스엘 쪽은 약간씩 감가가 좀 있는 편이고요.
어. 음.
그런데 제가 에스엘 샀잖아요, 리포터. 근데 요번에 나온 그 에스엘 그 위에 은색 그것도 이쁘던데.
아, 실버.
실버 모델이 최근에 나와서
예.
네.
그래서 요거 엠 텐 사고 엠 일레븐 사고 어딨지?
모노,
큐 원 하나 있고.
모노, 모노.
아,
모노,
모노 샀는데 나 사실 모노가 제일 만족감이 좋더라고.
모노, 모노. 네. 맞아.
그 찍고 싶어지는 생각이 드는 카메라더라고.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요런 거, 요거는 처음에 나와서 너무 이뻐가지고 샀는데 얘네들 다 뭐 콜라보 이런 장사 하잖아요, 사실.
맞아, 맞아.
괜히 샀죠, 사실. 한 번도 찍어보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렌즈는 요거가 오십 밀리미터 복각인가?
복각 녹티,
복각, 녹티. 그 다음에 이게 돋보기 썼어야 되나? 아, 아, 삼 호 룩스.
삼호 룩스,
이거 뭐야? 삼 호.
삼호 아포, 슬림 복각,
이거 뭐지? 아, 슬림 복각. 그 다음에 요거 무슨 리미티드였는데 이거?
네, matte black edition이라고 그 일반 이렇게 아노다이징 마감이 아니라 매트 블랙 마감 처리된 한정판 모델.
아, 매트블.
아, 그거 안 가져왔네. 엠에이 티탄 안 가져왔네.
맞아, 맞아.
거기에 오십 밀리미터 아포가 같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음.
엠에이 티탄 몇, 몇 개 한정이었죠?
걔가 이백오십 개.
그거 처음에 샀을 때 막 resale 가격은 뭐 해외에서 뭐 일억이니 어쩌니 그냥 호가 호가. 근데 지금 한, 한 사천만 원 하려나?
사천오백?
그죠, 그죠. 그게 원래 삼천 주고 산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막 베스파 아시아 사장인가?
음.
그때 와서 저녁 식사 먹고 라이카, 라이카, 베스파랜드 라이카 하나 먹이더라고요.
아, 라이카. 아시아, 아시아.
이거 이천만 원 정도 했을 거야 아마.
이게 신품 소비자가가 천구백구십팔만 원.
네, 맞아요. 정확하게 하시네. 한참 많이 차고 다녔어요 이거. 그러니까 뭐 진행 말하는 게 랑에서 만들던 사람 뭐 데리고 와서 뭐 <laughs> 만들었다고 하, 이렇게 세일을 그렇게 해요.
그렇죠, 그렇죠. 한참 뭐.
사장부터 직원까지 다 똑같이.
네.
<laughs> 뒤에 이쁘지 뒤에.
어.
오, 저기 레드니까 뭐 저기 예쁘다.
오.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 셔터 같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 귀엽다.
음, 이런 거를. 이것도 뭐 신형 뭐 나왔는데, 그쵸?
네, 신형으로 또 시계도 출시가 되긴 되었는데 사실 시계는 라이카 쪽에서 주력 사업은 아니어서 마케팅이 크게 되진 않았어요.
네. 어. 내 시계 뭐 주력하자고 하는 애들 잘려서 좋아요.
음.
저 좋은데 그 이천만 원이면 다른 걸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그래서 이제 라이카 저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 정도 갖고 있을 만한데 굳이 뭐 다른 시계도 많아.
저 감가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저거는.
팔릴까요? <laughs> 제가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요. 차도 중고차를 잘 안 사는 게 그거의 히스토리를 내가 파헤치고 이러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예를 들면 다른 거랑 비교했을 때 뭐가 낫고 덜하고 이런 게 싫은 거라서 새 거 그냥 딱 있는 거 얼마 그러면 딱 사는 게 그게 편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음.
그 중고차도 사실 거의 안 사거든요. 근데 이제 일본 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저 일본이랑 국내에 중고샵들이 좀 잘 활성화되어 있죠.
아, 그래서 저는 좀 오늘 뭐 이것도 여기에 대한 얘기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일본에 뭐 다 아시니까 한 두세 군데 샵 추천 받으면 놀러 가 보려고 나중에.
맞아요. 어쨌든 모으시는 게 요즘 현행 위주로 모으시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바보예요. 이제 그 뭐 커뮤니티 같은 데 가면 현행 올드 다 사면 망하는 거야, 집이. <laughs> 근데 나 그래서 올드 안 한 거야. 왜요? 끝이 없잖아, 올드.
제가 잘못 모시고 왔네요, 오늘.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아니, 응. 올드.
네, 또 어쨌든 올드만의 또 느낌들이 다 있어가지고
현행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이렇게 찍히는 반면에
예, 예,
나오는, 음.
올드들은 옛날에 만들기도 했었고 찍으면 어떤 변수?
네.
생각한 거 이외의 어떤 그런 다른 표현들?
어, 어.
어, 이런 게 이제 너무너무 재밌지.
네네네네. 그러니까 집안 망하는 거야. <laughs> 아, 여기 있는 게 다 올드 렌즈예요? 거의?
뭐 현행 쪽도 있고 올드 쪽도 있고.
올드 렌즈 좀 몇 개 보여주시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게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미리 꺼내놓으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이렇게 애기가 되신 거예요? <laughs>
가장 인기 있는 올드 렌즈 중에 하나인 제품이고 삼십오 밀리미터 그 에프 투 육군 팔 매라는 렌즈거든요.
네.
삼십오 밀리미터 중에서 크론 중에서는 가장 첫 번째 모델, 그 말 그대로 육군의 팔 매 구성으로 되어 있는 렌즈여서 최대 개방에서도 해상력이 상당히 뛰어나고 글로우한 느낌의 사진도 연출이 되면서 flare한 사진도 연출이 돼서 인기가 상당히 좋은,
음.
일본에서 이제 뭐 공기도 찍힌다 그래가지고
아, 예, 예.
예, 예. 약간 전설의 렌즈 같은.
그러니까. 이게 몇 년도 나온 거예요?
대략적으로 한 육십 년대쯤.
어, 얼마예요, 이거?
와.
뭐 요런 제품은 뭐 한 십 선 정도.
그럼 매기는 거야. 지금 몇 개월 생활해봤잖아요. 유튜브를 이 양반이 찍어야 돼. <laughs> 바로 동감하시네.
어, 그럼요. 촬영해 보셔도 되고, 가져오신 바디 중 어떤 거에 한번 마운트 해봐드릴까요?
뭐 어떤 걸로?
모노크롬.
어.
저 육공팔 메가 모노에 잘 어울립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언제부터, 뭐, 몇 시간 전에 와 있었어요? <laughs>
얘는 현행 렌즈들이랑 다르게 거리에 이렇게 무한대 락킹이 되어 있어가지고 락킹을 누르시고 이렇게 돌리시면은 거리가 조절이 가능하실 거고요.
음. 음, 음, 음. 아. 음. 좀 틀리긴 한 것 같다.
야, 우와.
이거 화면으로 보면 더 차이 나죠.
근데 사실 현행 렌즈들 가격에 비해서는 진짜 괜찮아요.
그 육십 년 된 거 치고는, 네.
네.
아. <laughs> 어, 육공팔 좋다 이거. 아, 근데 중고 렌즈 살 때 뭐를 포인트로 봐야 돼요? 예를 들면 일본에 정보 없이 가서 그냥 지나가면서 있어서 들어가서 봤는데 어?
음.
괜찮은 것 같아 그냥 그랬을 때.
이런 현행 렌즈들은 중고로 구매하실 때도 그냥 외관 정도만 보시면 되긴 하는데, 이런 올드 렌즈를 구매하실 때는 일단 기능이 정상 작동되는지, 뭐 예를 들어서 거리계라든지 조리개라든지 전 구간 좀 매끄럽게 작동이 잘 되는지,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건 렌즈 같은 경우에는 광학 상태가 괜찮은지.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예, 예.
핸드폰 후레쉬 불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렇게 비춰보면 예예, 웬만해서는 헤이즈 같은 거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 볼 수 있거든요.
아, 밑에서? 근데 그런 게 생기면 없앨 수는 없잖아요, 그쵸?
클리닝 할 수 있는데 클리닝하면 또 클리닝 자국 같은 게 남기는 합니다. 네.
아, 이 렌즈 음. 한창 그 코로나 때 비쌌을 거 아니에요. 얼마까지 가는?
동일한 렌즈 최고로 팔았을 때가 오십까지.
와, 아, 갑자기 저거 사고 싶네. <laughs> 아, 다른 것도 어, 뭐.
아, 다른 것도 좀.
올드 중에 컬렉션 하실 그런 걸로 좀 보여드리면, 이런 렌즈가 지금 저희 매장에서 아마 최고가의 렌즈일 건데, 이런 게 아마 올드 중에서 컬렉션하기 좋은,
뭐 뭐지?
최고가?
예.
이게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 오리지널 녹티라고 불리는 렌즈인데, 이게 대략적으로 한 육십 년대쯤에 한 천팔백 대 정도만 나왔던 제품이고요. 굉장히 선호하는 요게 지금 렌즈만
얼마예요? 어, 나 만지지 말아야겠다. <laughs> 와, 이거
와, 귀하다, 귀해.
저거 저거 까, 저거 해볼까 이제?
저도 쓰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들어있네 이런 게.
캡이 하나 더 들어있는 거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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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밀리미터 들어봐요. 엄청 무거워 진짜. 이건 뭐지?
이게 렌즈가 크다 보니까 tripod 이런 데 거치할 수 있게
예.
아, 네, 서비스 중.
요게 이제 필터시고,
서비스가 어딨어. 다 사야 돼. 다 사야 돼. 보증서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팔 때 얼마 감가야 돼요? <laughs> 아니, 일반 사람도 궁금한, 팔 때 보증서 없으면은 만약에 천만 원짜리다.
중요해. 아니, 네.
보증서 없으면 어떻게 한 이백 감가 되나?
아, 그렇게 강가되진 않고요.
이백까지는 아니고.
아, 그래요?
약간의 강가 좀 더 생겨.
네, 한 오십.
근데 요즘 나오는 라이카 편한 게 내장 메모리가 있어서 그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충전 단자가 나와 있어요. C타입이.
아, 그게 시...
그게 진짜 편해. 들어봐요. 어? 엄청 가볍죠? 내가 이제 빼고 들어봐요. 내가 요거 실버 샀으니까 요걸 블랙 산 거예요.
네.
아, 이 배터리 안 껴서 그랬구나. 다른 차이는 없네. 왜 나,
오늘 나온 거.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뭐는 써보지 않았는데 필름도 어디서 그냥 사면 된다면서요.
그죠. 딴 것도 되긴 하죠.
후지에서 나온 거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음. 이게 지금 얼마죠? 백?
아니 아니요. 육십, 육십, 응,
육십만 팔천 원, 칠천 원이에요.
아, 아, 근데 폴라로이드 진짜 육십 얼마면 세긴 세다.
육십만 원. 아이고, 렌즈도 몇 천만 원짜리 하시는데.
음.
어.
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젊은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이거.
라이카 그 디지털 카메라 뒷부분이랑 약간 비슷하게 만들어서.
아, 이게 켜진 거구나.
어.
아, 됐네. 하나 찍어드려요?
오, 제끼시면
이걸 제끼면은
오.
대박.
대박.
대박. 나온다. 오늘 어, 어떠셨는지 좀.
네? 아, 중고 여기서 마음 놓고 거래도 되겠다 진짜.
네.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게 없어서 사실은 난 중고 잘 거래 안 하는데 갖고 있는 걸 또 팔면.
확실하게 보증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발견 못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일주일 이내에 환불해드리고 교환 처리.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상 맡기신 분한테 판매되고 난 이후 일주일 뒤에 송금을 해드리거든요.
라이카 갖고 계신 분 사진 찍으세요. 아, 어쨌든 오늘 좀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참 덕분에 너무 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진짜. 아니, 뭐 사는 걸로 마무리 짓는 거 아니야?
다음에 구매하시죠.
그리고 그리고 이
네?
다음.
또 둘이 얘기했어요?
아.
<laughs>
결국 구매하신 거죠?
아, 근데 이 렌즈가 하도 커뮤니티나 뭐 다 유명한 렌즈라, 유명한 렌즈라서.
또 많이 들으셔, 예, 많이 들으셔.
네?
임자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신 거죠?
네, 시계랑 다 임자가 있다니까. <laughs> 임자가 있어요, 진짜. 그래서 온 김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신 거 아니에요?
육공팔 아, 저 이제. 아.